느낌 있다.
그렇지, 그렇지.
오, 예쁘다. 완전 예뻐. 여기 오성급이었잖아. 들어가자, 빠르게. 노란 거를 붙이고 돌아다닙니다. 열 체크 마친 사람은. 어? 제나가 말띠인데? 어, 여기는 퍼플 윙이 있고 골드 윙이 있고 카지노, 카지노. 계단이 있군요. 쫙 올라가는. 어우, 송도의 맛집을 보러 왔어요. 파전아, 칼국수야, 기다려. 백합 칼국수 먹었고 파전도 다 먹었고 이제 계란죽. 얘가 여기로 뿅. 너무 맛있어요. 짱입니다. 아유, 음악 꺼야 돼, 음악 꺼야 돼. 저작권, 저작권. 시끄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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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끄러. 저작권, 저작권. 아, 여기 로보트도 있어. 짱이다. 내 취향. 비행기도 보여. 음, 방 구경을. 티비가 있고요. 거실이 있어요. 욕실. 엄마가 옛날에 갔던 라스베가스 호텔이랑 비슷한데?
이제 그만해.
좋아, 좋아, 좋아. <laughs> 알았어, 잠깐만. 이거 아까 불이 안 켜져서 못 보여줬어. 리빙 룸. 호텔 수영장 왔는데 사람이 너무 많은 거예요, 지금. 그래가지고 찍을 수가 없는 거죠. 그래서 그냥 부끄럽지만 굉장히 구석에서 수영복 입고 <laughs> 사진만 찍고, 이런 사람들도 이게 수영복이 엄청 야해요. 그래가지고 원래 이 인천 파라다이스시티호텔이 되게 유명한 예쁜 수영장이 있는데 거기가 지금 문을 닫은 거죠. 그러니까 여기 한 곳으로 몰-, 몰린 것 같아 지금. 제나랑 뜨거운 풀에 들어가갖고 좀 수다수다 떨다가 둘 다 지금 바깥바람 쐬고 있어요. 아, 뜨거운 풀 들어갔더니 아주 몸이 노곤하네 아주. 여기저기 돌아보면서 여덟 시에 오마카세 볼 거를 배를 꺼트리고 있는 중이에요. <laughs>
너무
음.
사진 찍어줘.
그래.
찍어줘. 카드 칠한 거야.
어, 도박 조장 그림이야? <laughs> 와, 장난 아닌데 너? 와, 느낌 있다. 느낌 있다 너.
어?
나도 주는 거지?
어, 어.
아트 스페이스. 인스타의 성지래요.
그렇지, 그렇지.
오, <gasps> 짱이다. 아, 여기는 작품을 많이 갖다. 공놀이 하잖아, 저 오빠가. 응, 파란 거.
해석할 수가 있.
아, 공놀이 하잖아.
이거 시계가 있다는 걸 보여주고 싶었어.
오, 시계가 있어요?
몰랐지?
응.
다 시계야.
와우. 와우.
먼저 식사 순서를 말씀드리자면 에피타이저랑 그리고 고기를 드릴 건데요. 고기 중간에 또 이제 명태국수 다 드시면은 유자샤베, 카츠샌드, 차돌박이 솥밥, 쌀국수 디저트 순인데요. 거기는 괜찮으신가요?
<laughs> 감사합니다. 네.
붙여주는 게 더 나아요.
저 하얀 게 트러플입니다.
이 부위는 안심이고요.
풀이.
위에는 트러플 올려드리는 게 그럼요.
와, 트러플 잔뜩 올린. <gasps>
오늘 대관을 하신 거하고 다른
<laughs> 네, 맞아요. 약간 대관했다 뻥쳐야겠어요. <laughs> 이백오십만 원짜리 대관. 채끝. 치맛살에 명이나물, 안심추리.
네.
부채살을 먹겠습니다. 치맛살도 아니고 앞치맛살.
네.
명태회국수. 유자 샤벳으로 입가심을 하고 카츠샌드.
차돌박이 들어가 있고요.
아, 와.
아, 맛있다, 냄새.
칼국수.
쌀국수. 와. <laughs> 샤워킵을 뒤집어 써야 돼요. 그래서 찰랑에는 찰랑찰랑 먹으러 가자. 샤라라라라라. 에이, 아유, 우리 제나는 룸 서비스를 야무지게 먹고. 아유, 귀염이. 어제 아침 저 풍경 보겠습니다. 아이고, 바다, 바다가, 에이, 저 가려졌어요, 바다가. 와, 좋아요. 저 커피 내리는 소리예요? 방구 끼는 거 아니에요?
방부잖아.
네. 네?
방부자.
아니, 뭔 소리야. <laughs> 와우, 야, 이거 색깔이 바뀌어, 제나야. 와우, 사람들 이거 다 구경해, 모양 바뀌는 거. <gasps> 야, 이거 예술이야, 제나야. 여기는 호텔 투숙객만 그 나오는 어?
스카이파크. 스카이파크.
스카이파크. 와, 드디어 여기 본다. 호텔 곳곳에 예술 작품이 정말 많아요. 와, 저 오빠야, 오빠야. 와, 아, 진짜 최고의 작품은 우리 제나죠. 나 그 영화 본 것처럼 찍어. 각도 선 칼같이 맞춰가지고. 시원시원 이걸 마실게요. 음, 띵띵 부었네. 아, 엄마 띵띵 부었어.
너무 많이 먹어가지고.
오마카세는 먹을 게 아닌 것 같아요. 왜냐면은 다음날 엄청 부어요. 이게 사람이 먹을 양이 아니야. <laughs> 어, 나 왜 땡기고 있지? 스스로 자폭하고 있네. 어, 뭐야, 뭐야. 아, 너 어렸을 때 분수대에 너 안고 구경 가다가 허리 부러져갖고 갈비뼈가 부러져서 그 이후로는 너를 못 안았잖아. 분수대가 마지막 너를 업은 장소였어. 아, 여기가 아까 방에서 찍은 장소예요. 뭐 여기는 원더박스.
문 닫았대요. 왜 하필 칠월 일일부터 중단했을까요? 환장할 것 같습니다. 여기 들어가고 싶어서. <laughs> 시메르. 아, 여기 수영장 문 닫은 거야? 하늘 봐. 음. 응? 어, 다 봤어 벌써?
여기, 여기 위에 봐봐. 백이십만.
오, 파워베어. 파워하네. 어렸을 때 같으면 네가 사달라고 했을 텐데. 다행이다. 다 커가지고. 우와, 예쁘다. 완전 예뻐. 엄청 좋아요. 바닷가.
역광이어서 하나도 안 보이는데?
아, 진짜?
어.
여기는 미슐랭 투스타 진짜 너무 맛있어요. 와우. 여기는 광동식이라 짜장면은 없고 이 아이를 여기다가 찍어 먹어볼 거예요.
딤섬 더 시켜야 될 것 같아.
그래 그래.
양이 너무. 음, 볶음면 맛있는데?
얘는 엄청 맛있고요. 얘는 엄청 맛없어요. 저는 이제부터 음식을 주문 안 할 겁니다. <laughs> 다 제나한테 맡길게요. 아유, 먹고 노는 건 제나에게 맡겨야 돼. 아, 수영장, 석양을 수영장에서 바라봅니다. 여러분, 재밌게 놀겠습니다.